성성성동 FM 주민방송.
주민이 전해요. 따박따박 느린 뉴스. 2024년 7월 소식입니다. 전국 최초이거나 최고인 성동구의 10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세 번째, 2015년부터 전국 최초로 젠트리피케이션 방지 정책을 폅니다. 전국 최초 젠트리피케이션 방지 관련 조례 제정을 시작으로 상권 보호를 위한 지속가능 발전구역 지정했습니다. 안정적인 임대료 관리를 위한 상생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젠트리피케이션 방지, 우리말로 하면 둥지 내몰림 방지죠. 이를 위해 성동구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성동구는 이런 상인들을 위해 노력하나 봐요. 네 번째, 2020년부터 전국 최초로 필수 노동자 보호 및 지원 정책 폅니다. 필수 노동자 개념을 정의하고 관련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이를 계기로 필수 노동자 보호법이 제정되었으며 지자체 조례가 법제화로 이어진 사례가 되었습니다. 코로나19로 외출이 자유롭지 못할 때 필수 노동자들은 그래도 일을 해야 했습니다. 이런 시기에 성동구가 필수 노동자를 위해 큰일을 해냈나 봐요. 성동FM 민정애입니다.